때는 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오일 드디어 기다렸던 야시장이 오픈되는 날이었는데요. 오늘 영상 앞부분은 더빙으로 진행되어서 어색할 수 있으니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럼 야시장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에라이, 그나마 건질 게 이 정찰 고스트, 이 약탈자 스펙터긴 한데, 와, 이거 밴달이었으면 샀다 진짜. 근데 제가 원하는 게 밴달과 팬텀 스킨이라서 오늘 상점에 한번 들어가 봤는데 맙소사, 제가 두 번째로 좋아하는 도깨비 밴달이 들어있었습니다. 캬, 이거지. 전 개인적으로 도깨비 밴달에 대한 좋은 추억을 가지고 있는데요. 하지만 고민이 되었습니다. 무과금 유저에게는 저 스킨값이 너무나도 커서 이게 정말 맞는 선택인가 싶었습니다. 하지만 이젠 진짜 스킨을 살 때가 온 것 같아서 혹시나 도깨비 밴달을 가지고 있는 사람 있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일반전을 돌렸는데 아무도 가지고 있지 않았습니다. 크크. 하지만 이걸 보낸다면 정말로 후회를 할 것 같아서 참지 못하고 결제를 해버렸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레디어나이트 포인트도 삼백이십 개나 있겠다. 과감하게 풀 업그레이드를 해버렸습니다. 그러면 이제 총도 사봤겠다. 바로 데스매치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전투를 시작하세요.
저리 가라. 안돼. 저리 가라. 안돼. 저리 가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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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저리 가라. 저리 가라. 저리 가라. 저리 가라. 저리 가라. 저리 가라. 안돼. 저리 가라. 오, 나 일 등 하고 있잖아. 저리 가라. 저리 가라. 저리 가라. 저리 가라. 저리 가라. 저리 가라.
십 킬 남았습니다.
뭐야, 나 일 등 자리 언제 뺏겼었어. 저리 가라. 저리 가라. 저리 가라. 저리 가라.
오 킬 남았습니다.
에? 저리 가라. 저리 가라. 저리 가라. 저리 가라. 저리 가라.
저리 가라. 저리 가라. 저리 가라. 저리 가라. 오, 일 킬 브로.
하나 남았군.
저리 가라. 이야, 뭐야, 일 등.
다 끝났.
어, 근데 첫 스타트가 나쁘지 않아. 이 첫 스킨에 첫 일 등. 와이씨. 아, 내가 밴달 이거 흰색은 안 사려고 했는데 개인적으로 흰색 제일 좋아하는 색깔이거든요. 사겠습니다. 아, 안돼. 어, 흰색이 맞는 것 같아 이건. 아, 아, 흰색이 맞. 검정색 이쁘다이? 나중엔 근데 내가 아마 다 사줘 있을 거임.
게임을 찾았습니다.
바인드다 나왔어. 스카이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나의 밴달 실력 보여주도록 하지. 오, 이걸 피를 뚫어보겠다. 안돼. 안돼. 안돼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배신한 것 같지만 이게 맞아. 음. 개무섭다. 오! 아! 와우, 이거지! 와. 어, 나 죽었다. 아이씨. 와, 개 잘했죠 방금. 아, 미쳤지. 이게 밴달이라니까. 아, 한 번 더 살 수 있어. 음. 그래, 내가 원하던 그림이 이거라고. 이거야. 이걸 위해서 난 지금 이때까지 녹화를 하고 있다고. 아, 이거 잡을 수 있었는데. 오! 잡혔나? 잡혔다. <laughs> 잡혔다, 잡혔다. 응, 잘가. <laughs> 재밌다, 재밌다. 내가 잡을게. 음, 어, 프라임? 아니, 난 도깨비 쓸 거야. 얘들아, 비로고, 비로고. 궁 뺐다, 비로고, 비로고. 아, 벌써 들켰네. 응, 잡았어? 아, 아, 아. 오! 오, 피킹 맨. 오, 잡았나? 아, 놓쳤대. 오, 오, 뭐야? 오. 오늘 나 폼 미쳤다. 아, 나 도깨비 밴달 써야 되는데.
날린다. 실명 성공.
비인가 본데?
이쪽. 바이퍼 제거.
<laughs> 안 되지. 아씨, 까비. Good.
스파이크 설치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, 다 죽였네? 이건 내가 도깨비 밴달이 샀기 때문에 이긴 거다. 안 샀으면 졌어 지금. 아, 야, 근데 여러분, 도깨비 밴달은, 도깨비 시리즈는 흰색이 맞는 것 같아. 진짜 예쁘고 잘 싸시네. 파란색이 개 예쁨. 와, 이걸 들어갔어? 나한테 개가 있어.
Good. 아. 에이. 아, 근데 도깨비 밴달 개잘 쓰이네 이거. 사실 도깨비 밴달은 주었을 때가 제일 맛있긴. 한 번만 아낄까? 아, 이게 밴달이, 아, 니들이 다 사면 나도 사야 될 것 같긴 한데. 어, 산다? 체크. 어, 나도 밴달 들어. 갑바는 사치지. 이럴 때 이제 lurking 한번 돌아줘야 되거든.
조심해라. 괴물 간다.
아, 어, 난 보여줄 건 다 보여줬다. 이거 씨. 아, 비록 뭐 엠브이피는 못 먹었지만 열심히 했다 이 말이에요. 아무튼 여러분들 발로란트는 무조건 스킨이 필요합니다. 스킨이 이 비싼 이유가 있네. 나는 발로란트 스킨이 너무 비정상적으로 좀 비싸다고 생각을 했거든요. 근데 이게 비싼 값을 한다. 여러분들도 발로란트 스킨 꼭 하나는 질러보는 게 좋지 않을까. 저도 원래 무과금 유저였답니다. 그럼 유바이.
드디어 발로란트의 스킨을 질러버린 제이솔루. 그리고 그의 마음은 발로란트에 좀 더 가까워지게 되는데. 자, 그럼 다음엔 어떤 발로란트 여정이 될 것인지 다음 시간에 계속.
챔피언스 밴달 좀 사고 올게. <laughs> 잠시만.
아, 오케이.
됐다. 충전 완료.
좋았다.
캬. 아, 아이템 구매 바로 누를게. 캬. 이거거든.
야, 야, 씨.
스킨 장착 바로 풀 업그레이드 해버려.
알피 왜 이렇게 많아, 얘.
<laughs>
야, 밴달 팬텀밖에 스킨 없는 거 봐, 씨.
캬.